안녕하세요. 수이차사기이기 23입니다. 오늘은 르노 QM6 4륜 알리시그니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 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QM6 4륜 알리시그니처 2017년식 2017년 1월 경유 오토 다크 그레이고요. 43,890 8km입니다. 키로수 매우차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필카타이어 상태고요. 휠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 자운전석 조우석 깨끗하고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s 링크대 화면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키로수 43,000km고요. 자 보신 바우처, 조우석 전동 시트 들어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자 여기 보시면 S 링크 대화면 내 네, 내비게이션 큰 화면 속에요 각종 옵션 기능 터치 스크린이 가능합니다. 자 스타트 버튼에 네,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핸들 열선 스타트 버튼. 네 운전석 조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루미러 하이패스 블랙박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루노 QM6 4륜 알리 시그니처 말씀드리면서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수입차 싸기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립롭고 보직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작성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건선구 건선로 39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43,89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QM6 4륜의 알리 시그니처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QM6 3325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보이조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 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사기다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조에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QM6 4륜1 알리 시그니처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